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오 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라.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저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아멘. 오늘 아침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오늘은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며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갱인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헛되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오늘 아침도 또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귀한 식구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평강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 빠른 길이 반드시 바른 길은 아니죠. 빨리 갔다고 해서 반드시 옳은 것만은 아닙니다. 바른 길이지만 때로는 피곤할 때도 있고, 바른 길이지만 늦을 때가 있죠. 중요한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죠. 빨리 갔느냐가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을 걸어가느냐, 그것이 사실 더 중요한 일이죠. 오늘 우리의 삶의 기준, 오늘 우리의 삶의 평가는 바로 여기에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나는 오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가?
비록 느린 것 같고 비록 힘든 것 같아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 보람되고 값지고 거기에 생명이 있죠. 어제 아침에도 우리 함께 잠깐 보았습니다만 안디옥 교회는 주를 섬겨 금식하고 성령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신 명령을 감당하고 화합과 일치를 이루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특별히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지시하심을 따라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게 되죠. 그리고 이방인의 빛이 되도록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바나바와 사울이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서 선교의 사역에 들어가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죠. 선교는 성령의 의도, 성령의 계획, 성령님의 뜻에 따라 나아갈 때 가능하다. 어제 말씀을 이렇게 나눴습니다. 선교는 성령께서 하시는 거지, 우리 인간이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계획, 성령이 의도하시는 바 뜻하신 대로 따라갈 때 온전한 선교가 이루어지게 된다 말씀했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을 같이 봅니다. 시작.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아멘. 사 절 말씀 보면 이제 이 두 사람, 바나바와 사울이 철저하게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서 움직이게 되죠. 여러 곳을 가게 됩니다. 사 절에 보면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게 되죠. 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저들이 살라미에, 살라미에 아, 도착을 하고 거기서 여러 회당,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온 섬 가운데를 지나 바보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저들이 가는 곳까지도 어디로 갈 것인가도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따라서 저들이 가게 되죠. 가서 뭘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거기서 어떤 사역을 하는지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서 저들이 움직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보라고 하는 것이요. 어, 우리말로는 바보라 되어 있죠. 원래 이름이 파포스라고 되는데 파포스라고 하는 곳에 가서 사람들을 이제 만나게 되죠. 선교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 두 종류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칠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아멘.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서 어, 바울과 바나바와 사울이 이제 선교지를 이제 향해서 가죠. 보내심을 따라서 거기에 누가 있는지 어떤 일이 있는, 있을지 뭐 자기들이 뭐 가보지도 않은 곳에 이제 가게 되는데 막상 갔더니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났다는 거예요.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지혜 있는 사람이어서 누구의 이야기를 들을 건가, 누구의 일을 따를 건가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서기오 바울 주위에는 이 아주 이 거짓 선지자 마술사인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늘 옆에서 막 미혹하고 잘못된 길을 가르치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자로서 오늘 말씀 보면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옆에서 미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복음의 우호적인 사람. 어, 오늘 사십팔 절의 말씀, 아, 이, 이 십삼 장 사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자는 다 믿더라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로 작정한 사람이죠. 서기오 바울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기로 구원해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한 사람, 하나님께서 준비시켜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서 가게 되면 이런 사람을 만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비한 영혼, 복음에 대해서 우호적이고 복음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이런 경우들이 있죠. 사도행전 팔 장에서 보게 되면 빌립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광야길로 나갈 때 광야에서 예비된 사람을 만나잖아요. 아, 이디오피아의 그 여왕의 내시를 맡고 간다게의 그 내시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게 되면 이렇게 준비된 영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기를 원하시는 자를 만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오늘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바나바와 사울은 또 이런 사람도 만났습니다. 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아멘.
어, 이제는 만난 사람 중에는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총독도 만나기도 하지만은 또 바예수라는 사람을 만나는데, 바예수는 유대인으로서 거짓 선지자, 유대인 거짓 선지자, 그리고 마술사였다. 마술사. 어, 이 사람은 이 복음의 진리에서부터 멀어져서 비진리로 사람들을 비진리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런 일들을 한 사람이죠. 복음에 무관심하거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아예 복음에 대해서 철저히 들으려고 하지 않는 부류의 사람일 겁니다. 팔 절 말씀 보면 이 사람이 이런 일을 합니다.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마술사 엘루마는 그 이름을 번역하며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아멘. 팔 절 보면 이 마술사 엘루마, 엘루마라고 하는 뜻이 마술사라고 하는 뜻인데, 이 마술사가 바나바와 사울을 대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듣지 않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복음을 그냥 거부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을 대적했다. 대적했다. 그리고 총독으로 하여금, 총독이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니까 총독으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게 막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거부하는 정도, 복음을 자기 스스로 받아들이지 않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자이죠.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 저들이 가는 곳까지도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따라서 저들이 갔어요. 만나는 사람도 성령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을 만나죠. 그런데 성령의 보내심을 받고 가더라도요, 서기오 바울같이 예비된 사람, 구원하기로 작정한 복음의 우호적인 사람을 만나기도 하지만 바 예수와 같은 사람을 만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서 가는데 모든 길들이 다 평탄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서기오 바울 같지는 않다는 거예요. 어느 때는 바예수 같은 사람을 만나요. 아무리 복음을 전했는데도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보내시고 만나라고 해서 만났는데 저들의 마음이 강팍한 사람, 오히려 복음에 대해서 방해하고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그런 사람을 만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선교는 영적인 전쟁이죠. 영적인 전쟁.
영적 전쟁의 최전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서요, 하나님께서 영생 주기로 작정한 자를 만나기도 하지만 모든 거짓과 행악이 가득한 사람. 십 절 말씀 보면 이 사람을 이렇게 소개를 하죠. 십 절 말씀 보면 이 사울이 이, 이 바예수를 가리켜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십 절 말씀 보면 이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악한 일을 했는지, 모든 거짓과 행악이 가득한 자, 아예 마귀의 자식이고 모든 의의 원수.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도요, 우리가 이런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선교는 이런 영적 전쟁이라는 거죠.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 오늘 바나바울, 바나바와 사울을 보게 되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서기오 바울 같은 사람도 만나지만 바예수 같은 사람도 만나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거부하고 훼방하는 자를 만난다고 해서 복음 전파를 늦추거나 포기하지 않죠. 복음 전하는 일들을 그냥 내려놓지 않죠. 아유, 복음 전하라고 해서 갔더니 이런 사람이라 만나고 힘들어서 못하겠다. 포기하지 않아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의 대응이 나오죠. 이런 사람들을 만날 때 사울은 이렇게 하였다 말합니다. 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아멘. 이런 순간 복음을 전파를 훼방하고 복음 전했더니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도록 자꾸 방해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자기 감정대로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질을 따라서 행하지 않았어요. 그때 저들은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았다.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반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아, 우리가 뭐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어요. 복음 전한 기껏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크게 대적하는 일들을 만날 때 육신적으로는 화가 날 때가 있죠. 감정적으로 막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바울의 모습을 보면 그 순간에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이끄시는 대로 이끌림을 받았다는 거죠. 감정대로 자기 기질대로 행하지 않았어요. 영적인 전쟁을 앞두고 반드시 우리가 지켜야 할 부분이 있죠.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한 거예요. 성령, 아니, 영적 전쟁이 치열하면 치열할수록 성령으로 무장되지 않으면 실족하게 되죠.
영적 전쟁에 참석하는, 참여하는 우리 스스로가 무너지게 될 때가 있다는 것. 바울은 이 가운데서도 성령으로 충만하죠. 뿐만 아니라 구 절과 십 절에 있는 말씀 보면 복음 전파를 대적하는 자를 향하여 오히려 대적하게 되어지죠. 여러분, 마귀나 귀신은요, 달래거나 비위를 맞춘다고 나가는 게 절대 아니에요. 마귀의 권세는요, 비위를 맞춰줘서 적당히 타협하고 우리 이렇게 하자, 그게 아니에요. 마귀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귀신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저주저하고 슬슬 슬그머니 피하면요, 절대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죠. 오늘 구 절 마지막에 보게 되면 주목하고 이렇게 했어요. 주목. 주목한다는 말은 주저하지 않고 직전, 직선적으로 응시한다. 직선적으로 응시하는 거죠. 마귀의 존재, 이 귀신의 이 악한 존재를 향해서 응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꾸짖게 되죠. 꾸짖게. 그렇게 될 때 물러가게 되고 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 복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은 복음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자들을 향해서 오히려 담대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야 하지. 바울의 참 귀한 모습이죠. 성령으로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들을 대적하는 그런 모습들을 갖게 됩니다. 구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 이름이 이제 바뀌게 되죠. 이제까지는 사울이라고 했는데 오늘 말씀부터 보게 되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하면서 그 다음부터 이름이 바울로 바뀌게 되어지죠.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은 히브리 이름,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크다고 하는 뜻이고요. 바울은 로마 말입니다. 로마의 말. 뜻은 작은 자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의 삶의 태도가 바뀌는 거죠. 이제까지는 사울로 큰 자로 살아갔다가 이 순간부터는 작은 자로, 그 성령의 보내심을 받고 난 다음부터는 나는 작은 자다. 그리스도가 큰 자고 나는 작은 자다. 겸손해지는 모습이죠. 교회의 능력은 겸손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겸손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를 감당하게 되어지지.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 움직일 때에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우호적인 사람을 만날 때가 있는가 하면 복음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어요. 성령께서 보내신다고 해서 늘 좋은 사람만 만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누구를 만나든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나아갈 때, 겸손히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거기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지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며칠 동안 눈을 보지 못하게 만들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능력이 어디에 있는지, 정말 놀라운 권세가 누구에게 있는지가 보여지게 되어지죠. 그래서 총독이 마지막에는 아, 이 놀라운 이 능력을 보게 되죠. 십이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 움직이는, 성령께서 감동해 주시는 곳을 향하여 나아가는 걸음이 되되 누구를 만나든지 성령으로 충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겸손히 나아감으로 오늘 여러분의 삶에, 오늘 우리의 삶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높임을 받으시는 아름다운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 지난밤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편히 쉬게 하시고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시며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함으로 하루를 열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 어디를 가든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누구를 만나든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모습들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누구를 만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정말 예비된 영혼을 만날지, 복음을 거부할 자를 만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늘 간직하고 그 이름의 권세로 살게 하여 주옵시며 겸손히 나를 낮추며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축복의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믿음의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정이 복을 받고 가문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축복의 귀한 가문들이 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기도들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은 특별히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가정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의 가정이 되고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가정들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고 돌아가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의 손으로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그 자비하신 은혜 속에 하나님 주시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 살아가는